어, 피로비약을 하나 더 먹겠습니다. 하나 더 먹고 지옥 파쇄 가는 게 아니라 얘는 저기에 갈게요. 애저메인 아까 파티 사냥을 했잖아요. 얘가 지금 명성이 한 오만 삼천구백육십삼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애저메인이 사만 오천 정도가 이제 입장 명, 입장 컷이, 입장 명성이에요. 입장을 할 수 있는. <clears throat> 그러면 한 구천 정도 높은 거잖아요. 한 요 정도 되면은 맘먹으면은 일 인 사냥도 가능하긴 합니다. 뭐 예전에는 제가 들어갔다가 깨지고 나왔지만 오늘 한번 가보죠. 뭐 이렇게 된 거. 사실은 파티 사냥하는 게 맞아요. 사실 명성을 더 올려서 명성을 한 육만, 칠만, 육만 오천, 육만 이천, 삼천 요 정도 모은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파티가 있거든요. 애저메인 이렇게 이런데 파티 사냥을 들어가면 돼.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대부분 한, 한 육만 정도는 맞춰야 돼. 그래야지 좀 가가지고 면을 세울 수 있지. 물론 이 정도 되면은 깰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좀 이렇게 얹혀가긴 싫고 그냥 일 인으로 가보자. <laughs> 일 인으로 가겠습니다.
모험가님 왔어요?
되든 안 되든 어떻게 되겠지 뭐. <laughs> 일 인으로 가보겠습니다. 도핑도 하고 한번 가보자. 고생하는 셈 치고.
모험가님 왔어요?
모험가 가볼까?
자, 이것도 먹고 도핑도 하겠습니다. 일 인이니까. 보통 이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우리를 노린 걸 후회하게 해주지.
자, 일단은 첫 던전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 잡으면 된다고.
내 인원을 토스보어로 촉수를 감지할
잡으면은 요거 이제 엔피씨들도 도와주고 엔피씨 공격력이 생각보다 꽤 돼요. 그래서 요 엔피씨 지키면서 예전에 이제 여러분 한포 해봤나? 요즘 분들은 이제 안폰 때를 못, 기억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한포는 못 해봤을 거야.
쉽지 않군.
한포처럼 이제 생각하면 돼요. 측방. 측방은 이제 워밍업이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위로 갈 수도 있고 위, 저는 이제 방을 다 클리어해볼까요?
애즈어맨에 온 것을 환영해.
차라리? 뭐 이거 클리어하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여기 일단 클리어하고 어, 여기부터 왼쪽부터 가보겠습니다.
크라켄이 도망쳐나간 무기고를 확보했다, 모험가. 진짜 무지마죠.
뭐 아까 쩔러는 이제 버퍼도 있고 하니까 금방 잡았지만 저는 이제 잡는데 시간이 꽤 걸릴 겁니다. 시간이 꽤 걸리겠지만 그냥 잡아볼게요. 패턴에 피하면서. 자, 이렇게 이제 여기에 이제 얘가 하는데 이러면서 중간중간 여기 보이시죠? 요 크라켄이 저거 하는데 공격을 하거든요, 저희를. 근데 이 크라켄의 공격이 얘도 맞아요. 그러니까 얘한테 크라켄의 공격을 유인해가지고 어, 여기 공통입니다. 이 던전 공통이야. 유인해가지고 맞게 하면은 요 이제 저것도 달면서 에너지도 달면서 이제 패턴 그 뭐지? 에너지 달면서 이거 이제 저 이제 그 무력화 게이지, 무력화 게이지 깎을 수가 있어요.
물론 그 와중에도 이제 조금씩 치셔야 됩니다. 일단은 때려잡는 걸 목적으로 하되 요것도 이제 써먹으라 이거죠. 제 말씀은. 자, 요거까지 때리면은 그로기가 이제 터지겠네요. 어, 거기까지 안 터지나? 그로기 터질 때가 된 것 같은데. 오케이, 그로기, 그로기 터졌나? 어? 아직까지 좀 부족한가 보네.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아유.
이제
결국에 이번 시즌은 딜이 그러기예요. 딜, 딜이 되면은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 홀딩이나 이런 거 별로 의미 없고요. 근데 이제 홀딩이 의미가 없는데 약간 다른 게 유일하게 이제 홀딩이 의미 있는 데가 이제 다음 다음 네임드, 다음 네임드는 홀딩이 의미가 있어요. 홀딩이 의미가 있어서 이러면은 위쪽으로 올려주면서 다른 데로 가죠.
모험가님, 주파실 수리가 급했는데 크라켄이 마침 사라져서 정말 다행이에요.
자, 요 밑에 밑에 멜리오나, 멜리오나는 홀딩이 못 해요. 그래서 홀딩기가 중요해요. 저는 요거 사자우, 사자우로 홀딩을 할 수 있죠. 사자우를 중간중간 잘 쓰면서 저거 잡아봅시다. 대신에 이제 홀딩 못하면 얘가 엄청나게 돌아다니거든요.
괴로움이 인간의 분위기를 만드는
그거 봐, 홀딩 안 하면은 얘가 도망가요. 홀딩하면은 이렇게 가둬두고 때릴 수 있어요. 자,
멜리오나를 붙잡아줘.
중간중간 패턴 회피 따면서 그냥 잡읍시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크라켄으로 맞추면은 저 그로기도 깎고 데미지도 줄 수 있거든요. 근데 워낙에 돌아다니기 때문에 홀딩을 안 하면은 그 불가능해요, 거의. 얘는 워낙에 엄청 돌아다니잖아요. 그리고 맞기 전에 도망가요. 그래가지고 불가능해요. 이렇게 중간중간 홀딩 해가면서 때리는 게 맞습니다. 어, 얘가 이런 거 피하고요. 자, 저거 피하고 나면은 이렇게 타임 나오네요. 자, 다시 이제 도망치기 시작했죠. 중간중간 이렇게 홀딩 해주고. 이것도 패턴인 것 같은데, 아, 몰라. <laughs> 그냥, 그냥 때리자. 아, 귀찮다, 야, 씨. 야, 너 좀 죽어줄래? 이제 좀 귀찮은데. 죽을 때가 되지 않았니? 자, 잡았죠? 자, 그러면은 또 크라켄이 나올 거예요. 요거 패턴 하고 난 다음에. 자, 그럼 크라켄 잡으세요.
자, 촉수. 때려, 때려, 때려. 열심히 때려. 이거 열심히 때려요. 이거 보스방에서 이거 잡아야 되는 여러분이 피해요. 이거 열심히 때려놔야 돼. 자, 이렇게 하면은 중앙으로 원하는데 따라가면 됩니다.
엔진실이 열렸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얘 잡으면 돼.
그곳은
얘. 크래시머를 잡으면은 <coughs> 얘가 이제 크라켄 잡는 걸 도와줘요. 잡으러 갑시다.
크레시머, 진짜 이 자식이
빨리 잡는 게 좋죠, 최대한. 얘도 패턴 되게 까다롭거든요, 사실은. 뭐 딜이 되면은 사실은 이제 모든 거는 이번 시즌은 딜이 되면 모든 게 다 편해. 결국에는 명성을 채워야 돼요. 명성을 채우고 딜을 높여야 돼요. 자, 오케이. 야, 이렇게 보이셨죠? 방금 전에 보셨죠? 크라켄 이용해서 때린 거. 패턴을 이용한 겁니다. 어, 좋네. 오케이. 저렇게 무력화 게이지도 깎고 크라켄 이용해서 축을 꾸준히 때리세요. 아, 야, 아프다, 야. 씨. 물론 크라켄 이용해서 이제 때릴 수는 있, 있지만 어쩔 수가 없어. 어느 정도는 딜로 때려잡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냥 크라켄만, 크라켄 저거 패턴만 이용해서 때려잡으려면은 못 잡아요. 오케이. 그렇죠. 자, 이렇게 중간중간 점프. 어, 야, 이거 피해야 되는데. 오, 오케이.
무슨 짓을?
정신 차렸니?
크레시머? 정신을 차린 거야?
자, 자, 이러면은 얘가 이제 중간으로 오고 한번 공격을 막아줍니다.
크레시머에게 힘을 뻗어줘.
자, 요때 뒤에 숨어있다가 일단은 요 크라켄 중간을 공격하는데 얘가 잡아줘요. 보이시죠? 자, 요때 지금 극딜 하세요. 요때 열심히 때려야 돼요. 보통은 버퍼가 있으면은 버퍼가 있으면은 요때요. 요때 그 뭐라 그럴까?
크레시머에게 힘을 뻗어줘.
요때 저게 돼. 요때 사실은 거의 이제 거의 한 방에 때려잡을 수 있어요. 아, 근데 못 때려잡으면 이렇게 죽거든요. 하지만 저는 성축을 먹었다는 거.
자, 얼른 잡아, 잡아봅시다. 최대한 이제 때려봐, 때려봐. 또 이제 패턴이 뜰 겁니다. 아, 나 사실은 여기까지만 알고 그 다음은 몰라. <laughs> 여기까지만 해봤지. 보통은 요, 요때 때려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까지만 알고. 오케이. 자, 얘한테, 얘한테 다시 win. 오케이. 자, 거의 다 잡았어요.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더 때려 잡으면 돼. 조금만 더 힘내면 될 것 같은데. 나 죽었다, 야. <laughs> 오케이. 아? 사실은 저 잡았을 때 잡는 것까지만 알아가지고 내가. 너 빨리 좀 도와줄래? <laughs> 나, 나, 나 많이 아프거든. 예전에는 사실은 딜이 워낙에 안 돼가지고 그때 오만 초반대 왔었거든요. 한번 깰 수 있겠지 한번 와봤는데 안 되더라고. 근데 그때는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십 분 다 채우고 쫓겨났어요. 근데 지금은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 좀 아프긴 해도. 중간중간 죽고 이제 코인을 쓰긴 했지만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서 거의 다 잡았어요. 사실은 저는 이게 되게, 되게 무식하게 하는 거고요. 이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은. 전 이렇게 잡을 수 있다는 거 보여주는 것 뿐이에요, 넷마로. 여러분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할 필요가 아예 없어. 아니, 쉽게 갈 수 있는데 왜. 자, 잡았죠?
나도 이젠 끝이다.
타겟 클리어. 보통은 이제 저렇게 맨 처음에 초반에 딱 잡았을 때 한 번에 잡는 게 가장 좋아요. 이렇게 한 십 분 만에 깼네요.
일진 돌아.
나는 사실은 되게 무식하게 한 거야. 패턴을 그나마 어느 정도 익혔고, 익혔고, 어, 여, <coughs> 여러분께 보여드릴 겸 일부러 이렇게 한 겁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사실은 저랑 비슷한 명성대끼리 모인 다음에 버퍼까지 껴가지고 하면은 할 수 있어. 사실은 사 인으로 왔으면 훨씬 더 빨리 깨거든요. 버퍼만 껴도 훨씬 더 빨리 깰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파티 사냥하는 거 약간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조별과제 같잖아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조별과제 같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일부러 그냥 저 혼자 깬 겁니다. 방금 전에 여러분께 보여드릴 겸 방송으로.
근데 이제 저런 거 아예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초보분들은 이제 모르시는 초보분들은 여기 땅 명성일 때 가가지고 개고생해서 맞, 맞다가 나오지. 그리고 오만 넘었어도 이제 패턴 아예 이제 파악이 안 되고 모르시는 분들은, 저는 이제 몇 번 이제 도전도 해보고 혼자서도, 혼자서도 몇 번 가봤어요. 몇 번 도전도 해보고 이제 실패도 해보고 이래가지고 이제 좀 익힌 거지. 아예 모르시는 분들은 좀 힘들 것 같아. 패턴을 어느 정도 알아야지. 저도 여신전 쪽은 패턴을 잘 모르거든요. 왜냐면은 여기는 아직 내가 혼자 가서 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명성이 아니야. 여기 지금 사만 구천이잖아요. 한 명성이 한 육만 정도는 돼야 그나마 좀 혼자서라도 좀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그런 거죠. 제가 따져, 따져보는 그 기준에 의하면 제가 개인적으로 생긴, 새긴 기준입니다. 물론 이제 사실은 그거는 이제 혼자서 이제 아주 그냥 무대포적으로 이제 깰 때를 말씀드린 거고요. 그런 거 안 하고, 물론 혼자서 깨면 깰 수는 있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버퍼 끼고서 하면은 한 저거 이제 입장 명성보다 한 육천, 칠천 정도? 그 정도만 좀 높게 잡고 버퍼 이제 적당한 버퍼 끼고 가면은, 비슷한 명성의 버퍼 끼고 가면은 깰 수 있어요. 근데 버퍼를 구하기가 힘들어. 버퍼나 아니면 딜러 같은 이제 그 정도 명성대의 버퍼나 딜러를 구하기가 힘들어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사람들 되게 쉽게 가고 싶거든. 그리고 버퍼는 사실은 요 한 오만 사천, 오천 정도 맞추면은 사실은 애저메인 같은 경우에도 오만 삼천, 오만 이천 이 정도 맞추면은 버퍼는 그냥 다른 이제 그 이수, 이수 딜러나 아니면 영수, 영수 버퍼로 그냥 가도 되긴 해요. 그래가지고 버퍼가 오히려 구하기가 힘들어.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파티 구하는 게 이제 되게 약간 스트레스 받거든요. 그래서 그냥 귀찮으면 쩔받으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적당한 이제 명성 애들끼리 모여서 가도 문제가 터지는 경우도 있어요. 패턴도 패턴인데 패턴을 모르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파티 사냥하다 보면은 온갖, 온갖 일들이 다 터져요. 뭐 정전이 되기도 하고, 갑자기 무슨 고양이가 전원을 건드렸다, 아기가 전원을 건드렸다, 뭐 별의별 일들이 다 터져. <laughs> 무슨 갑자기 이제 에어컨 틀었더니 <laughs> 집안 전원이 내려갔다면 별의별 일들이 다 터져가지고 스트레스 받거든요. 물론 딜러 이제 약한 딜러 한 명 정도 빼지, 빠지면은 그 딜러 빼고서 그냥 클리어하면 되긴 하지만, 어, 버퍼라도 빠지면은 이, 그때부터 이제 골치 아픈 거예요. 파티 사냥하다가 버퍼 빠지면 그때부터는 이제 감당이 안 되거든. 그래가지고 저는 그런 스트레스를 받기 싫어가지고 사실 일 인 던전으로 그냥 간 거고, 여러분은 그냥 적당히 파티 사냥하십시오. 가장 좋은 거는 적당한 이제 명성이랑 이런 거 다 맞춘 다음에, 어느 정도 맞춘 다음에 버퍼 교환으로 이제 가는 게 가장 좋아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딜러 세 명, 적당한 명성의 딜러 세 명하고 그 다음에 버퍼도 이제 비슷한 명성이나 아니면 조금 낮은 명성 정도로 이제 어느 정도 맞춘 다음에 버퍼 교환 파티가 있거든요. 보시면 굳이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은 요즘에도 있어요. 요즘에 보이더라고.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예전에도 있었습니다. 여기 버퍼 교환 이렇게 쓰면은 나올 거예요. 안 나오네. <laughs> 어. 어쨌든 버퍼를 버, 버퍼 교환을 하는 그런 파티가 있긴 하거든요. 가끔씩 보면 뭐 버퍼 구하는 파티는 많이 보이시죠? 여기 여기 보이시잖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여기 버퍼 구하는 납버퍼 구하는 파티 있잖아. 이거 보시면은 버퍼 한 명 끼면은 아무 버퍼나 와도 어느 정도 되는 버퍼만 오면은 깰 수 있다는 얘기야. 이 사람이 깨준다는 얘기예요. 나머지는 이제 이제 보조고 보조고 대부분 다 버퍼나 아니면 이런 낫딜이나 이런 걸 구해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버퍼가 한 오만 오천, 오만 육천 원 되면 이렇게 모여서 간다는 거. 이 딱 보시면 알겠지만 이 파티 구조를 딱 보시면은 여기 이, 이 사람은 버퍼가 여기 이 사람 데려가는 거야. 그 다음에 이 사람은 그냥 같이 그냥 외부에서 모인 사람이고 외부 용병 비슷하게 어? 여기 이제 한 명 더 껴서 가는 거지. 이렇게 이제 가는 거예요, 보통. <clears throat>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대부분 이제 명성들이 한, 한 육만 정도 언저리잖아요. 이, 이 정도 오만 오천, 최소한 오만, 오만 오천 이상. 이 정도 가면은 그냥 거의 이제 그 순식간에 잡을 수 있거든요. 딜로 밀어서. 패턴 같은 거 안 보고. 그러니까 사실은 조금 높은 명성으로 가려고 하죠. 제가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한 만 정도 높게 잡으라고. 입장 명성보다. 애저메인이 사만 오천 원이니까 한 오만 오천 원에서 육만 사이. 이 정도 되면은 이제 파티 사냥을 조금씩 조금씩 갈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딜이 높으면은 패턴이나 이런 거 빠르게 패스할 수 있으니까. 여신전도 마찬가지예요. 여신전이 지금 사만 구천이기 때문에, 여신전은 사실 사만 구천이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높게 잡으려면 사실 칠만 이상 잡아야 돼. 사실 칠만 넘어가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거의 이제 레이드나 이런 거 다니는 딜러 쪽에 해당하잖아요. 칠만이 넘게 되면. 그러니까 보통 한 칠만 정도 잡고 여신전을 보통 여신전까지 이제 칠만 정도 잡고 같이 돌아와요. 한 육만 팔천에서 칠만 정도 잡고 여신전 애주어메인 이제 파티를 계속 구하는 것도 스트레스잖아요. 애주어메인 따로 구하고 여신전 따로 구하는 것도 스트레스니까 보시면은 어 여신 애주 요런 요런 게 많아. 요런 파티. 이거는 짤 파티지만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애주어 여신전 뒤찍 딜버 여기 이렇게 써져 있는 거. 요거 한 오만 오만 그 한 좀 높게. 근데 여신전도 좀 높게 잡아야 돼서 한 오만 칠천 팔천 정도? 그 정도 하면 좀 넉넉하게 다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긴 다 오만 육천 정도로 이제 파티를 맞춰놨네.
이렇게 모여서 이제 가는 겁니다. 별거 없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명성은 어느 정도 맞추시고 만 정도 높게 잡아서 어, 파티 사냥을 한다면 한 칠, 팔천, 칠, 팔천 정도 높게 잡고, 그 다음에 혼자 간다면 한 만 정도 높게 잡고 가시면은, 저도 지금 여기 애쥬어메인 깨는 거 혼자서 깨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보통 혼자서 안 깹니다. 스트레스 받아서. <laughs> 근데 저는 방송 때문에 혼자서 깬 거예요. 어? 나도 사실은 혼자서 안 깨. 귀찮잖아. <laughs> 버퍼 껴서 가면 금방 깬다고. 어. <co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저는 근데 오늘 돌긴 했는데 애쥬어메인도 돌고 하긴 했는데 다 꽝이었죠. 지옥 파티도 가고 그리고 레어만 열심히 먹었네. <laughs> 레어만 많어. 아 진짜. 레어만 많고 레전 너클을 먹었지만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미 육개 있고 레가시가 있고 레전, 레전 너클은 레가, 레가시가 따로 있고요. 레가시 너클이 있고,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사냥하다가 요것도 먹었어. 리리스의 한 에픽, 에픽 레가시 클로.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 얘는 근데 방송으로 계속 이제 여러분하고 지옥 파티를 가긴 하는데 운은 안 좋네. <laughs> 뭐 나오지가 않아. 이상하게 방송으로 하면 뭐 나오지가 않더라. 아무 생각 없이 다른 캐릭 속하면서 할 때는 마도나 이런 거 할 때는 나오더니 얘로 할 때는 얘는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사실은 요것도 안 쓰고 그냥 계속 모으고 여러분 방송으로만 여러분하고 같이 가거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근데 안 나와. <laughs> 맨날 꽝이야. 여러분 보셨지만 맨날 꽝이라서 아, 지금 약간 속상해요. <laughs>